안녕하세요. 핸즈온 테크놀로지입니다. 일 차시 스파이크 프라임 넌 다 계획이 있구나 잘 보셨나요? 프로그램 설치 및 소프트웨어 내 다양한 컨텐츠를 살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이 차시 나도 달리고 싶다 입니다. 이 차시 나도 달리고 싶다 시간에는 스파이크 프라임의 부품 탐색으로 멋진 로봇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프로그래밍을 하면서 소프트웨어에 대해 가장 즐겁게 확장시킬 수 있는 방법은 메이커와 코드가 함께하는 시간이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나만의 로봇이 나의 프로그램으로 움직여만 준다면 아이들은 흥분을 하겠죠. 오늘은 스파이크 프라임으로 나만의 로봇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스파이크 프라임이라는 이름이 정해지기 전에 그들이 부르는 애칭이 있었습니다. 그 이름이 플리퍼. 귀여운 애칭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그 이름을 너무 좋아해서 제 로봇의 이름은 플리퍼라고 부르겠습니다. 총 삼십일 페이지 조립도로 되어 있는 이 플리퍼는 예상 소요 시간은 십오 분입니다. 플리퍼는 두 개의 미디엄 모터와 초음파, 힘 센서, 컬러 센서가 구성되어 있어 친구들과 함께 다양한 테스트를 할 때 편리한 로봇입니다. 플리퍼는 스파이크 프라임 사오육칠팔 제품으로 구성되어 만들어져 있습니다. 우선 오 곱하기 오 매트릭스 허브를 한번 꺼내볼까요? 그 다음 볼과 소켓 캐스터라고 불리는 이 파란색 브릭, 회색의 네 개의 핀으로 되어 있는 커넥터 핀을 허브에 연결해주세요. 다 연결하셨나요? 허브의 사방에 검정 연결핀이라고 불리는 것을 열 개를 꽂아서 다른 브릭을 쉽게 연결할 수 있도록 하고, 그 후에 두 개의 미디엄 모터를 양쪽에 마주보게 연결합니다. 미디엄 모터에는 또다시 스파이크 프라임의 작은 바퀴를 달기 위해서 두 개의 검정 연결핀을 꽂아 바퀴가 모터 출력계 값에 따른 안정적으로 움직이게 합니다. 반대쪽도 같은 형태로 바퀴를 연결합니다. 자, 이제 힘 센서를 연결해 볼까요? 다른 레고와 달리 스파이크 프라임의 모든 모터 센서에는 사방면에 홀이 있어서 다른 브릭과 연결을 쉽게 도와줍니다. 힘 센서 아래에 사람의 눈과 같은 역할을 하는 컬러 센서를 연결하고, 컬러 센서와 힘 센서를 튼튼하게 잡아주는 블루색 칠빔을 연결합니다.
비스켓이라고 불리는 삼 바이 삼 비스켓을 연결하는데요. 이 비스켓은 방향을 전환하는 동시에 쉽게 하드웨어를 구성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십오 페이지에 있는 축 보이세요? 스파이크 프로그램에는 다양한 축들이 있는데 축은 빔의 크기로 잴 수 있습니다. 빔의 끝과 축의 끝을 댄 후에 빔의 홀의 개수가 축의 길이입니다. 그러면 십오 번에 나오는 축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네, 우측입니다. 다 한번 재보셨나요? 자, 이제는 힘 센서를 눌러주는 앞 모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연결핀과 삼 곱하기 오 브릭 그리고 십이 분을 연결한 후에 힘 센서에 연결된 칠 핀과 연결합니다. 두 모듈을 연결한 것이 이 칠 축과 부싱이라는 브릭입니다. 부싱은 브릭과 브릭 사이의 유격 사이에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는 브릭 역할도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초음파 센서를 연결하여 사전 제작해둔 허브에 연결하면 플리퍼 완성입니다. 그런데 왠지 허전하지 않으세요? 모터는 A와 E 포트에 연결해주세요. 그리고 힘 센서는 B 포트, 컬러 센서는 C 포트, 그리고 초음파 센서는 D 포트에 연결해주세요. 완성된 플리퍼 무엇을 할까요? 오늘의 미션입니다. 플리퍼 삼십 센티미터 직진하기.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만만한 스파이크 프라임의 소프트웨어 도전하기 함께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